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살펴볼 텐데요. 자, 오늘 그 나서는 선수들은 자, 러시아의 지금 넘버원 플레이어인 이안 네폼니아치 선수랑 그리고 또 이제 미국의 어, 강한 이제 그랜드 마스터죠. 이제 슈퍼 그랜드 마스터라고 할 수 있는 웨슬리 소 선수입니다. 자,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이제 블리츠 경기에서 나온 게임이고요. 자, 백이 이 포로 시작했고요. 자, 이 파이브 나오고 나이트가 씨 쓰리 나이트가 나옵니다. 보통 이제, 이제 뭐죠? F 나이트가 먼저 나와서 상대 폰을 공격하는 쪽으로 경기가 진행되는데, 자, 씨 쓰리 나이트가 나오면서 요건 이제 비엔나 게임이라고 이제 이름이 붙어져 있습니다. 자, 흑도 나이트가 나와서 전개가 됐고, 자, 백이 빠르게 디 포 전진을 합니다. 그러면서 흑의 이 파이브를 공격을 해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렇게 나왔다는 거부터가 일단은 요걸 지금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 네폼니아치 선수가. 자, 교환되면서 자, 퀸이 이제 폰을 이제 잡죠. 자, 나이트가 나오면서 지금 어, 백의 퀸이 쫓겨납니다. 퀸이 뒤쪽으로 빠졌고요. 요건 좀 어찌 보면은 그 스칸디나비안이랑도 살짝 비슷하죠. 그러니까 백이 퀸이 좀 빨리 나갔다가 나이트한테 쫓겨서 지금 뒤쪽으로 빠지는. 그러니까 스칸디나비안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교환하고 나서, 그러니까 흑이 빠르게 치고 나와서 자, 퀸이 노출되는데 백이 이렇게 공격하면서 이제 상대 퀸을 이제 쫓아내죠. 자, 일단은 백이 먼저 일단은 치고 나오면서 퀸을 움직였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한테 쫓겨서 뒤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두운색 비숍이 전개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그 이제 백의 의도가 좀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백은 초반에 빠르게 D폰을 전진하면서 지금 queenside castling을 준비한 거예요. Queenside castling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마도 지금 흑은 kingside 쪽으로 갈 테니까 kingside 공격을 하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castling을 했죠. 자, 백도 이제, 이제 castling을 마쳤고요. 자, 서로 간에 지금 킹이 반대쪽으로 이제 castling이 됐는데, 제가 그 지난주에 이, 그 castling이 반대쪽으로 됐을 때 어떻게 공격하는지에 대해서 그 영상으로 만들어 둔 게 있거든요. 자, 그걸 보시면은 아마 지금 요 경기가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부분을 계속 짚어드릴 테니까, 자, 그거를, 어, 괜찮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룩이 중앙에 일단 상대 폰을 공격했고요. 폰을 이용해서 수비를 합니다. 자, 서로 간에 지금 castling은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는 이 queenside 쪽 공격을 시작을 해야 될 거고요. 백은 kingside 쪽에서 상대 킹을 노려 공격을 할 겁니다. 자, 일단 디 식스로 상대 비숍의 대각선도 막아놓고요. 자, 그러면서 뭐 나이트가 이제 중앙으로 또 갈 수 있게 일단 만들어놨죠. 자, 퀸이 뒤쪽으로 빠졌고요. 이제 비숍이 나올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한 거죠. 자, 킹이 왼쪽으로 이동합니다. 그 queenside castling 같은 경우는 castling 해도 킹이 이제 구석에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수를 이제 미리 좀 더 두는 게 상대가 공격하기 전에 일단은 그러니까 공격을 내가 공격에 나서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게다가 지금 비숍이 나와서 여기를 공격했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트가 쫓겨나가면 이제 폰이 잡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이렇게 킹을 옆에 움직여두면 좋습니다.
자, 에이 식스를 통해서 자, 흑은 지금 비 파이브로 퀸사이드 확장을 시도를 하죠. 자, 백은 이미 기물 전개가 아직 덜 됐기 때문에 전개를 좀 따라가고요. 자, 비 파이브까지 나오면서 이제 다음 수에 상대 어, 이제 나이트를 위협할 준비를 합니다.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졌고요. 자, 서로 간에 이제 기물들을 움직이는데, 자, 여기서 이 비숍으로 이 상대 퀸, 이 나이트를 지금 핀에 걸었거든요. 근데 흑의 비숍이 지금 밖에 나가 있기 때문에 얘가 뭐 뒤로 돌아와서 지금 핀을 풀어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웨슬리 소 선수가 에이치 식스로 이 비숍을 쫓아내는데, 자, 요런 수 하나가 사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제가 아까 그 말씀드린 그 영상에서도 강조하지만 이게 그 이렇게 그 castling이 반대로 됐을 때는 큰 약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약점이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반면에 백은 킹 앞에 지금 폰들이 하나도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약점이 없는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비숍이 일단 교환이 됐고요. 자, 흑은 이제 퀸사이드 공격을 하죠. 자, 나이트가 뒤쪽으로 피하고요. 자, 지금 에이폰까지 다 달려와서 지금 공격을 만들고 있죠. 자, 백은 이제 킹사이드 쪽으로 기물들을 계속 어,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제 지 포랑 또 에이치 포를 시작으로 이제 킹사이드 공격을 시작을 할 거예요. 자, 흑이 먼저 좀 더 빠르지만 백도 여기서 쫓아갑니다. 자, 지금 서로 간에 이제 킹을 노린 공격이 시작이 될 건데, 지금 잘 보시면은 어, 흑의 진영에는 약점이 하나가 있고요. 백의 진영에는 약점이 없습니다. 자, 약점이라고 하는 게 지금 이렇게 서로 간에 킹을 잡는 공격이 됐을 때는 오픈 파일을 누가 잡느냐, 그러니까 열린, 그러니까 열려있는 라인이 필요해요. 왜냐면 지금 룩은 자신의 폰 뒤에서는 큰 힘을 발휘를 못 하거든요. 오히려 자신의 폰이 지금 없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상대 폰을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 파일을 만들어야 되는데 백은 에이 쓰리로 폰을 올리지만 그게 실패합니다. 오픈 파일이 만들지 못했어요. 지금 폰이 막혔기 때문에 룩이 와도 지금 A열과 B열에서 상대 킹을 공격을 할 수가 없죠. 자, 하지만 백은 가능해요. 백은 지금 G폰이 올라가게 되면 나이트와 폰을 동시에 공격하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제 오픈 파일을 어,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 그리고 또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요 시점에서 에이스를 두면서 그 웨슬리 소 선수가 무승부를 제안합니다. 어, 네포미니치 선수한테 자, 무승부를 제안하는데, 자, 재밌는 건 네포미니치 선수가 이걸 거절해요. 그러니까 어, 나는 네 공격 막을 수 있고 나는 이제 공격할 건데 나 무승부 싫어 하면서 일단 거절하거든요. 자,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여기서 뭐 흑이 좀 의미 없이 뭐, 뭐 폰을 이렇게 이동한다, 룩을 이동한다 이러면은 백이 지 파이브가 올라가면서 여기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흑이 먼저 잡으면 H열이 열리고요. 자, 이 나이트가 공격당했으니까 나이트가 뭐 뒤로 빠지면 이렇게 잡으면서 다시 한번 G열 혹은 이제 H열 쪽에서 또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은 이거를 막아야 되는데 사실 이게 열리는 이유도 요 약점 때문이에요. 얘가 뒤쪽에 있었으면 그냥 폰이 올라왔을 때 나이트만 뒤로 빠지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백이 여기 막은 것처럼 흑도 비슷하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이 비숍을 쫓아내겠다고 이렇게 올라온 것 때문에 지금 약점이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웨슬리 소 선수가 뭐 무승부 제안도 했는데 거절당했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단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 무승부 제의를 거절해? 이러면서 자, 비숍으로 뚜, 부시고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지금 이거를 그 내주면서 공격을 받지 않겠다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블리츠 경기이기 때문에 그 공격 주도권이랑 누가 공격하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비숍으로 잡았고요. 이건 뭐 반드시 잡아야죠. 그 다음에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상대 퀸을 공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폰 두 개를 먼저 잡았고, 그리고 다음 수에 여기 있는 폰까지도 잡아낼 어, 이제 차례에 놓여있죠. 그러니까 폰 세 개랑 지금 기물을 바꾼 거기 때문에 그렇게 손해보는 장사는 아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퀸이 디포로 이동하는데요. 자, 근데 흑은 요걸 바로 잡지 않습니다. 자, 바로 잡게 되면은 저 백이 이런 식으로 비숍으로 이제 핀에 걸어버려요. 그래서 이쪽 기물들이 이제 공격을 받게 되고, 특히나 이제 퀸이 교환이 되고 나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먼저 이런 식으로 퀸으로 상대 퀸을 공격해서 자, 폰을 하나 내주고 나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이제 뭔가 웨슬리 소 선수의 그 딱 진가가 이제 나타나는데, 퀸을 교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나이트가 뛰어듭니다. 자, 지금 기물이 흑이 하나가 없거든요. 그 대가로 지금 폰 두 개를 지금 얻은 상태인데, 자, 기물의 위치나 이런 걸 봤을 때 지금 백의 기물들이 굉장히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 그게 지금 큰 문제가 됩니다. 게다가 지금 아까부터 이 강제수들, 상대 폰들을 잡고 상대 퀸을 공격하면서 이제 수들을 강제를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백은 지금 끌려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자, 그래서 지금 나이트로 상대 룩을 공격했고요. 룩이 공격해서 피하니까 지금 나이트 하나가 에프투로 들어오면서 상대 다른 룩을 공격합니다. 자, 근데 여기 룩이 공격받는 것도 받는 거지만 지금 큰 문제가 생겼거든요. 자, 어떤 문제냐면 지금 여기서 백이 룩을 지키겠다고 이런 식으로 뭐 피한다고 한번 해볼게요. 자, 피했어요. 자, 그러면 나이트가 씨쓰리로 들어가면서 체크. 자, 지금 여기서 아까 그 막힌 폰이 그래도 상대 킹을 지금 그 사로잡고 있거든요. 자, 이렇게 체크를 당하니까 킹이 피할 수밖에 없고, 자, 룩이 쑥 들어오니까 지금 나이트는 핀에 걸렸고, 이거는 체크메이트를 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지금 허용하게 되면은 백은 경기를 이제 그르치게 되니까, 자, 지금 룩을 지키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룩을 내주고서는 자, 비숍으로 일단은 빠져나갑니다. 그러니까 흑은 지금 룩으로 잡으면서 지금 일단 이득을 챙겼고, 자, 체크를 당하지만 자, 백은 요 룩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자, 왜냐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체크 당하면서 자, 비숍이 잡히고 나면은 다음에 이제 룩이 들어오는 게 굉장히 무섭죠. 자, 룩이 이렇게 또 침투를 하게 되면 아까랑 똑같이 당합니다. 근데 백은 뒤로 후퇴할 수 없는 게 나이트한테 위치를 잡혀버리죠. 자, 그러니까 지금 뭐 아까 희생한 기물은 거의 다 되찾았고, 지금 폰도 하나 많은 데다가 지금 많은 이점들을 가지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체크가 들어갔지만 지금 요 룩을 잡진 못하고요. 자, 나이트가 와서 상대가 이제 침투하지 못하게 지금 최대한 일단 막지만, 자, 다른 나이트를 이용해서 얘를 지금 공격을 합니다. 자, 그래서 비숍으로 체크를 하지만 킹이 피하면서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죠. 왜냐면 지금 기물 상황으로 봐도 자, 나이트 두 개만 빼더라도 자, 지금 흑이 지금 룩을 두 개나 가지고 있죠. 게다가 이 룩을 잡는다고 해서 지금 백이 이거를 자, 풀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요 룩이 잡히죠. 그러니까 이 나이트가 교환되고 나면은, 자, 지금 백 랭크 문제도 지금 가지고 있고요. 백 랭크 문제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다가 어, 지금 뭐 당장에 바로 이렇게 체크하고서는 들어갈 수도 있죠. 자, 그러니까 지금 기물들도 묶여 있는 데다가 지금 흑은 이쪽에서 폰이 하나가 더 많고요. 게다가 이 킹이 빠져나오게 되면은 룩이 들어가서 이 에이 투 폰 잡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폰을 승진할 수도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좀 되게 복잡한 경기가 진행이 되긴 했는데, 웨슬리 소 선수가 아까 여기가 되게 재밌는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승부 제의를 했는데 이제 <laughs> 네폼니아시 선수가 이제 이걸 거절했거든요. 무승부 제의를 거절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공격에 몰리기 시작합니다. 이건 뭐 마치 그 무승부 제의가 좀 낚시였다는 듯이 <laughs> 일단은 좀 그렇게도 비춰지는데, 자, 그 다음부터 이제 웨슬리 소 선수의 그런 공격 그적인 감각, 감각이 정말 좀 돋보였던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하고 지금 나이트 배치 이런 것들은 사실 수읽기도 수읽기지만 다 그런 감각이 필요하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지금 움직일 수 있는 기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한 번에 다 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하기 진짜 힘들어요. 근데 그냥 요 딱 배치만 보고 상대 약점들을 파악하고, 아, 이거는 되겠다 싶으면 이제 희상에 들어가고 이쪽으로 특히 퀸까지 교환하는 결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블리츠 경기를 좀 살펴봤는데, 아무래도 그 블리츠 경기다 보니까 선수들도 막 정말 정확한 수라기보다는 좀 공격적이고 좀 더 이제 그 서로 싸우는 경기들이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대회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뭐 세계적인 선수들이 많이 참가했는데 칼슨과 웨슬리 소가 지금 동점을 이루면서 공동 일 위로 대회를 마치게 됐습니다. 뭐 이번 대회는 타이브레이크가 없어서 지금 공동 일 등이 됐고요. 자, 히카루 나카무라 선수가 지금 이십일 점으로 자, 이제 단독 삼 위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뭐 상금을 보면은 얼마죠? 사만 오천 불이면 얼마죠? 거의 한, 어, 뭐 일억은 조금 안 되고 한 육천만 원 정도 되는 일단 돈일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그 세인트 루이스 라피드 블리츠 경기들을 많이 살펴봤는데 일단 굉장히 재밌는 대회였던 것 같고요. 저는 또 이제 재밌는 또 체스 경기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